구 장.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 길로부터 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 제단 곁에 서더라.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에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그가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너희는 나가라 하시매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치더라. 그들이 칠 때에 내가 홀로 있었는지라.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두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여 그 땅에 피가 가득하며 그 성읍에 불법이 찼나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으며 여호와께서 보지 아니하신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리라 하시더라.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하더라.
오늘도 이른 새벽 미명 주님 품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 에스겔 구 장 말씀인데, 이 에스겔 구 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떤 환상이냐면은 바로 심판에 관한 그런 환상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관영한 죄악을 보시고 돌이키지 않는 그들을 향해서 결국 하나님이 분노하셨고 그리고 심판을 행하게 되시는데 어떤 심판을 행하게 되는지 그 환상을 지금 에스겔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이 끔찍한 심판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때에 모든 사람에게 심판이 임하는 게 아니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구별하셔서 그 구별한 자들에게는 심판을 유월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하는 이런 놀라운 말씀이 오늘 에스겔 구 장 안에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그 내용이 사 절로 육 절의 말씀인데요. 사 절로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아멘. 자, 하나님의 이제 심판이 임하기 시작해요. 어, 심판이 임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죠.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더럽힌 거죠. 그래서 가증한 일을 어, 행하고도 뉘우칠 줄 어, 모르고 그렇게 그 행위를 지속하게 되었는데, 어, 그런데 보니까 모든 사람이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모습을 보고 탄식하며 너무너무 가슴 아파 어, 통곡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자들에게는 이마에 표를 그려주라. 그리고 저 늙은이로부터 어린 아이에 이르기까지 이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다 죽임을 어, 당하게 될 때에 그 이마에 표가 있는 그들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은혜이죠. 어, 구별된 자들이 있었다. 모든 사람이 다 각기 제 길로 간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어, 악인의 길을 걸어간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가증한 일을 행하면서도 본인이 가증한 일을 행한다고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간 것이 아니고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그런 모습을 보고 가슴 아파하며 통회하며 애통해하는 그러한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귀한 사람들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이 바로 오늘 우리 세대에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영적인 눈을 뜨고, 그리고 이 영적이지 않은 이 세속적 가치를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를 더럽히고 하나님의 성소를 성소로 어, 구별하여 세우지 못하는 이 일로 인하여 가슴 아파하며 통곡하며 탄식할 수 있는 어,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자들은 아무리 하나님의 이 무서운 죽음의 재앙이 임한다 할지라도 유월할 수 있도록 그들을 구별하시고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우리가 출애굽의 역사를 봐도 그렇죠. 여러분, 전 이집트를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장자들을 다 죽입니다. 사람뿐만 아니고요, 짐승의 첫 것까지 그 죽음의 재앙이 전 이집트에 임하기 시작해서 다 죽어넘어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다 죽이라 그러질 않았죠. 특별히 하나님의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문설주에 흠이 없는 어린 양의 피로 그 문설주 좌우에 그 피를 발라서 표시를 해라는, 그래서 그 문설주의 피가 그렇게 발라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택된 하나님의 사람들, 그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정은 유월하게 했다. 이걸 Passover라고 하는, 그래서 유월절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가정은 죽음의 그림자가 들이지 못하도록 유월하게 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그래서 우리 갈릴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어, 이사를 하거나 아니면 새가족으로 이렇게 갈릴리교회 등록하신 분들 가정을 심방할 때마다 우리가 교회 교패를 가져가서 그 교패를 붙이고 예식을 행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이름으로 제가 축복하며 기도하면서 이 문을 드나드는 모든 이들이 복되게 하시고, 이 문은 천군 천사가 지켜주셔서 죽음의 어두운 그림자가 틈타지 못하게 해달라고. 할렐루야. 그렇게 축복하고 그 가정을 축복하고.
이 가정에 거하는 모든 이들의 이 집안에 죽음의 그림자가 틈타지 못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축복하는 예식을 이렇게 행하는 거죠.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당시에는 이렇게 인을 친 겁니다. 그렇죠? 이 소유권에 관련된 부분이죠. 짐승도 이건 내 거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 주인의 인장을 가지고 인을 치게 했어요. 그래서 이마나 또는 어, 손이나 또는 어, 어, 몸에 인을 치게 했는데, 이런 표시들을 갖게 해서 하나님의 사람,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별하게 했다. 그렇죠? 그러면 이스라엘의 그 흠없는 어린 양의 피가 신약시대에 오면은 그 흠없는 어린 양의 피가 바로 뭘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죠. 할렐루야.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 그 보혈의 피만이 우리를 구속할 수 있어요. 우리를 구원할 수 있어요. 그 보혈의 피가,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하여 줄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특별히 사순절을 보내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의 능력을 체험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사도 바울은 그 성령의 세례, 이 인을 성령의 세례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보게 되면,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함께 읽어봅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나니. 아멘. 자, 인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게 어, 이게 무슨 의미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안에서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는 성령의 어, 능력 가운데 성령의 세례를 받는 이들, 바로 그들이 하나님께 속한 영의 사람이 돼요. 그 인침을 받았다. 이렇게 어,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도 보게 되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함께 읽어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성령을 근심케 하는 이들, 여러분, 어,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영을 근심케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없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요, 어, 성령을 기쁘게 해드려야죠. 할렐루야. 그런데 하나님의 영을 근심케 하는 이들도 있어요. 있습니다. 교회를 근심케 하는 이들도 있어요. 주의 종의 마음을 근심케 하는 이들도 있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어, 저는 여러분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을 기쁘시게 하고요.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몸된 교회 기쁨의 성도가 되고요. 주의 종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 영적으로 근심이 되는 가정이 되면 안 돼. 근심이 되는 성도로 살아가면 안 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에, 뭐가 뭔지를 모르고. 이게 영적인 거예요. 자, 그래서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아라. 그리고 어, 성령 안에서 너희가 인치심을 구원의 날까지 받았는 줄 알으라는 거예요. 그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이 인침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이 이야기를 어, 이게 사이비 이단 단체들은 이상하게 말도 되지 않는 모습으로 해석을 해서 무슨 어, 이거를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이것을 또 말도 되지 않는 어, 엉뚱한 해석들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어, 미혹해 하고 있는 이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죠. 성경에 대한 무지에서 오는 그런 일들이 있죠. 요한계시록 칠 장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 십사만 사천 명이 나와요. 자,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건 이것을 문자적으로 숫자적으로만 그렇게 어, 표현을 하면 안 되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자들, 할렐루야. 특별히 하나님의 영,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들의 그 무리들, 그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백성들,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 하나님의 백성을 우리가 교회, 구약에서는 이걸 카할 공동체, 신약에서는 에클레시아 공동체라고 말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너 어떤 교회 공동체냐? 바로 이 환난의 때, 마지막 때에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헌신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고 자기의 경건한 옷을 더럽히지 않은, 마치 오늘 이 에스겔 구 장에 나타나는 사람들처럼 많은 사람들이 죄악의 길을 걸어가지만은 그러나 끝까지 그 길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런 일 때문에 가슴 아파하고 통곡하고 안타까워하고 그런 일 때문에 애통하는 자들, 바로 그런 자들의 그 무리들, 그 무리들은 마지막 심판의 때에 새하늘과 새 땅의 영광에 이르게 된다니까요. 할렐루야. 그들에게는 마지막 심판이 멸망의 시간이 아니에요. 그들에게는 승리의 시간이고 기도의 응답의 시간이고 축복의 시간이고요. 그렇잖아요? 그러나 죄악에 관영한 길을 걸어가는 이들에게 그 마지막은 죽음의 시간이에요. 멸망의 시간이에요. 저는 말하기는 우리 성도들에게 종말은 우리의 기도의 응답의 시간이고 영광의 시간이고 축복의 시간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악한 길을 걸어간다고 한다면 그 길은 두려움의 일이죠. 시간이 되겠죠. 죽음의 시간이 되겠죠. 사망의 시간이 되겠죠. 그러나 성령의 은혜 가운데 인치심을 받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영적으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 시간이 승리의 시간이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세대를 우리가 보내고 있어요. 영적으로 보면 정말 영적인 기운이 온 나라에 영적인 기운이 살아나는 때가 아니고 영적인 기운이 무너지는 이런 때에 오늘 우리가 살아가요. 급격하게 무너지고 있는 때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이때 우리 갈릴리교회 성도들이 여러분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이 영적인 눈을 뜨고 이 어둠의 종로를 타고 있고 그 어둠의 사지로 어, 끌려가고 있는 어, 그런 이들을 바라보면서 가슴 아파하고 통곡해하면서 어떻게 해도 이 무너지는 것들을 세우고자 몸부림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그런 자들은 하나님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늙은이에서 저 어린아이까지 다 죽음의 어두운 그림자가 자리하게 될 때에 그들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아라. 그들은 보호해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이 보호함을 받는 가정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보호함을 받는 자녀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갈릴리 교회가 보호함을 받는 그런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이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는 민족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가 깨어 기도해야 돼요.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는 그런 새벽이 되길 원하고요.